자, 347번 가겠습니다. 347번에 자, 두 실근의 합이라 했지. 자, 두 실근의 합은, 두 실근이라고 하는 것은 x값을 말을 하는 겁니다. x값. X값이 몇 개가 된다? 두 개가 나온다 이 말이야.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를 구하라는 말이에요. 얘가 알파 플러스 베타가 1이라는 말이야. 알겠지? 자, 그런데요. 여기에서 얘를 t로 이렇게 두기보다는 얘의 근은 어차피 얘는 t로 두면은 t제곱 마이너스 3의 x를 t로 뒀을 때 t제곱 마이너스 10t 플러스 k는 0 된다 얘가. 그래서 두 근이 t1, t2잖아. 그래서 t1은 또 3의 알파고 t2는 3의 베타가 될 거 아니에요. t1, t2를 구해가지고 우리는 x값을 구하기 위한 거니까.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렇게 놓지 말고요. 이거의 근을 처음부터 3의 알파와 3의 베타로 이렇게 두는 겁니다. t1, t2 두듯이 3의 알파와 3의 베타로 이렇게 두는 겁니다. 그러면 3의 알파 플러스 3의 베타가 얼마입니까? a분의 b니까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10이 되겠지. 10. 이거 이해하겠습니까? 자, 그 다음 두 근의 곱 3의 알파 곱하기 3의 베타는요. 자, 이거지. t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보면 되겠지. 그지? 근데 이 t1, t2가 3의 알파와 3의 베타야. 3의 알파에 대한 2차 방정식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알겠죠? 알았죠? 3의 x의 제곱 마이너스 10의 3의 x 플러스 k 이렇게요. 이렇게 3 이거의 3의 x에 대한 두 개의 식 3의 알파와 3의 베타. 아셨죠? 자, 얘가 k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조건에서 뭐가 알파 플러스 베타 1이라고 주어졌지. 합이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3의 알파 플러스 베타 이게 나오는데 얘가 k잖아. 근데 얘가 1이니까 자, 그러므로 k는 얼마가 된다? K는 3이 된다 이 말입니다. 알겠죠? 여기 부분이 1이라고 했으니까. 아셨습니까? 자, 그래서 이 두 개의 실근의 합이다. 근과 계수와의 관계로 주어지는 얘는 그래서 3의 알파와 3의 베타로 직접 놓고 푸는 게 좋습니다. 아셨죠?